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삼조각사 이지원입니다. 오늘은 다른 것 때문에 영상을 켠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세종시 출장 가기 전인데 여러분 그 미라클 모닝 동기부여에 관해서 뭐 한 가지 좀 도움을 드릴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잠깐 켰습니다. 어, 하다 보면 이제 저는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이제 천일이 넘어가니까 그냥 자동? <laughs> 안 하면 아쉬운? 그냥 밥 먹듯이 하는 것 같아요. 미라클 모닝을 하고 어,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뭐 거의 저는 힘들다라고 하는 생각은 잘 못 느끼겠고요. 근데 이제 처음에 하시다가 보면 제일 힘들었던 기억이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하시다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뭐 부득이하게 뭐 하루 안 한다거나 못하게 되거나 이런 일들이 되게 생기는데, 그랬을 경우에 실질적으로 어, 그 데미지라고 하나요? 그, 그런 부분이 되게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시 하기가 힘든 거죠. 그러니까 어떤 뭐 그냥 부정적인 생각, 아, 뭐 자괴감도 들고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라는 생각도 들고 뭐 후회도 되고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은 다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면 사실은 에이, 에이라고 하는 이 말 많이 하잖아요. 에이 그런 다음에 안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으면 제가 이제, 어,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어, 여러분이 시간에 자꾸 얽매이지 마세요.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는 걸 자꾸 하다가 보면 이게 특히 이제 그 이런 뭐 오픈 채팅방이나 이런 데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이 시간이 무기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면 그 사람 같은 경우 뭐 짧게 자고 일찍 일어나면 그 사람이 거기에선 짝인 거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올바른 미라클 모닝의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미라클 모닝을 왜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그냥 일찍 일어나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한 시간 일찍 일어나든 두 시간 일찍 일어나든, 아니 실질적으로 내가 할 일은 한 시간밖에 없는데 네 시간 일찍 일어나서 뭐 할 거냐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이 할 일을 만드시고 그 할 일 자체가 굉장히 소중해지면 자연스럽게 일어나지거든요. 그러니까 닭이 먼저냐 뭐 달걀이 먼저냐 이 얘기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어, 정말 미라클 모닝을 잘하고 여러분의 도움이 되고 여러분의 진짜 몸에 양분이 되도록 하려면 일단 뭘 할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꾸 제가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도 블로그도 알려드리고 부의 원리도 알려드리고 행동습관 교정이든 뭐, 뭐 다양한 것들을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할 게 있어야 된다고요. 책을 쓰던 아니면 독서를 하시던 아니면 그걸 쪼개서 아침에 수익화 사업들을 하시던 그것들을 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비교를 저녁형과 아침형을 나눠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처럼 저녁형, 저녁에 해보니 이 똑같은 한 시간을 하더라도 다르더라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건 집중도 좀 잘 되고 머리가 이렇게 쉬고 나름대로 재충전이 된 상태라 그런지 잘 돌아갑니다. 뭐 책을 읽어도 기존의 책을 읽어서 암기하는 거 외에도 책을 읽은 다음에 좋은 생각이나 이 반, 이 번뜩이는 아이디어 같은 거 있죠. 이게 아침에 특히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자꾸 아침을 뭐 여러분들에게 미라클 모닝 하셔라, 아침에 뭘 하셔라 이렇게 강조를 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요즘에 제가 읽고 있는 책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어제부터 조금 요, 요 밥프록터 이분 거 읽었어요. 그 이전에는 이분 책을 찾아도 사실은 없더라고요. 시중에 뭐 중고책 서점에도 많이 없고, 이제 조성희 대표님 강의를 좀 듣고 하면서 굉장히 요 밥프록터 시크릿이라고 하는 것들을 좀 뭐 좀 찾아서 읽어볼까라고 했는데 마땅치 않았고, 제가 뭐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어, 나름대로 조성희 대표님 이야기를 듣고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이번에 책이 나왔길래 읽어봤는데 좋더라고요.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고, 어떤 느낌이냐면 나폴레온 힐의 성공하라, 어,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고 하는 책에서는, 어, 아무래도 시간이 한 백 년이 흐르다 보니까 어떤 비유나 이게 이제 어디 개념은 알겠어요. 철학적인 개념은 알겠는데 이 비유가 머리에 쏙쏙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나름 최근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개념을 좀 이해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 나름대로 기존에 있는 나폴레온 힐의 책의 해설서, 참고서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 저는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꼭 한번 요 책 지금 두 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책을 읽고 조금 더 나아지고 발전되는 모습들이 자꾸 이제 미라클 모닝과 더해지고 제가 이제 그런 용기들이 생기고 이러면 아침에 아마 일어나지 말라고, 아침에 일어나지 말라고 그냥 막 이렇게 이불 뒤집어 씌워서, 어, 자라고 해도 아마 일어나서 여러분들 자기 개발하시고 또 글 쓰고 이렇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즘에 또 카메라 이렇게 준비해서 하는 이유는 그 이전서부터 한 사, 오 년, 뭐 오, 육 년 전서부터 계속 꿈꿔왔던 거고, 지금 계속 가는 방향을 짚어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경로 수정하면서 완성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 옛날에 뭐 저, 제가 미술을 잘, 잘하지는 않지만 찰흙으로 이렇게 사람 모양 만들 때 보면 일단 나무젓가락으로 실 묶어가지고 뼈대부터 만들고 일단 대충 어떻게 돼요? 일단, 일단 뭐 찰흙을 이렇게 듬덩듬덩 해가지고 붙이고 그걸 세, 세밀히 다듬고 그러면 어디는 조금 더 덜어내야 되고 찰흙을 어디는 조금 더 더해서 또 모양을 잡아야 되고 이런 과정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서서히 윤곽이 나오고 어떤 이제 사람 모양도 갖추고 어떤 동작 표현도 되고 그러면 그때부터는 그러니까 처음에 그냥 실 갖다 주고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뭘 만들어라 그러고 나무 젓가락 주고 실 주고 이럴 때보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윤곽이 가면 그만두라고 해도 다 하고 싶어요. 다 만들고 싶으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미라클 모닝도. 그래서 여러분 미라클 모닝도 제가 말씀드린 개념으로 하나씩 하나씩 잡아 나가시면 굉장히 뜻깊은, 그 다음에 아름다운 결실 맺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그냥 영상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켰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할 것을 찾으세요. 무엇을 할 것인지. 그 할 것이 한 시간이 필요하면 한 시간만 일찍 일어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한, 뭐 만약에 한 시간 반이다 그러면 한 시간 반. 만약에 씻고 뭐 준비하는 시간 합쳐서 두 시간 이렇게 일어나셔도 아무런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왜 세 시 반이냐? 하고 싶은 게 많으니까, 하고 싶은 욕심이 많으니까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세 시 반에 일어나야 꼭 미라클 모닝이 아니다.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행복하시고 감사한 마음 가지시고 부정적인 단어 멀리 하시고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저는 또 세종시 강의 나갔다가 오늘 하루 마무리하러 가고요. 여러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